없으니까. 진짜 한 시간 기다리겠다.
앞머리 이상한데?
이젠 안 이상해? 그런데 말입니다. 주십시오.
안 보이냐고요, 이렇게. 안 보이냐고요.
정말 너무한다고요. 너무
다들 왜 그래?
스트레스 받았어.
야, 보호 구역이라고 써 있잖아요.
맞아요. 잔디 밟지 말라 했잖아요.
진짜 이거 다 누가 관리했는데요.
첨성대 있대?
야, 포토존도 써 있는데 진짜. 여기. 와, 너무 신기해. 우와, 이 안에 들어올 수 있다니.
아, 슬지야.
어.
이거 그 교과서 같은 데서 본대잖아.
고려, 고대 시대, 고대 신라 왕실의 거인이 묻혀있는 곳이래.
에, 아니, 조그만 사람 한 명 묻혀있고 이런 거 다 같이 묻고 저렇게 크게 쌓은 거야, 고분을.
우와, 우와, 신기하다. 대박.
신, 와, 시원해, 슬지. 여기는 신의 한 수.
저쪽으로 돌아서
알았어. <laughs> 슬지야. 어.
바쁜 걸로 해서.
찍힌 것 같은데. 누가 지쳐버렸죠?
아,
왜 그렇게 지쳐버렸죠?
사진, 포토존 대기가 한 시간이 넘어가지고 지쳤어.
지쳤어? 발이 아파?
너무 맛있겠다.
아까 한 대로 해봐봐, 슬지야.
버터랑 이거랑. 근데 그, 아, 이 상태로 그냥 먹어?
응.
접지 말고?
아니, 비, 비빈 다음에 옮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그래?
어.
우와, 버터 이거 봐. 어, 맛있겠다.
드셔도 되나?
그래야 하지 않을까?
뼈가 없겠지? 음, 음, 냄새.
네?
음, 맛있어. 음, 너
무슨 맛인데?
밥이랑 생선 맛.
아씨.
좀 그거야. 참, 참치 비벼놓은 것 같아.
어. 음,
몇 점입니까?
삼 점 팔 점.
삼 점 팔 점? 애매하네요.
양이 너무 적고,
아, 아직 다 먹지도 않았지만?
어, 고기도 별로 없고, 음, 딱 봐도 양이 적어 보이고, 반찬이 너무 없어.
아, 고기가 별로 없다. 음. 음. 안타깝네요.
음,
그래도 맛은 있다.
맛은 있어. <laughs> 우리가 산 거네.
음, 여기 있네.
좀 이따 해보자.
음. 수지 머리 누가 지 잡아 뜯은 것 같으네?
있었어.
뭘 보시고 있나요?
응?
뭘 보고 있나요?
저기 분수랑 수영장이랑 그런 거. 저기 분수도 있어. 연못도 있고.
음.
정자. 뭔가 평화로워 보이네, 멀리서 보면.
음. 음. 여행 와서 히든싱어 보고
우와, 나 쟤 목소리 좋아해.
호피폴라?
하현상. 치킨. 네.
무슨 치킨을 시켰죠? 야, 이거 케이에프씨 그 느낌이야. 내가 그 원한 알지?
내가 원하던 거 이거잖아?
음. 누가 국물 탁 안 흘리고.
오, 근데 진짜 많다.
Oh my god, 너무 좋아.
핫크리스피.
모르겠어. 나오지 않을까? 일로 와봐. 아, 여기 들어가도 되는 건가? 주차만 금지인가? 좀 관광에 진심이신가 봐요?
그쵸, 제가 저희가 경주까지 왔는데 역사를 모르고 지나갈 순 없잖아요.
어.
어? 에?
무료 입장.
아, 저녁이라 그런가 보다. 음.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성이 밝네?
네.
우와, 뭐야?
엄청 공사 중. 공사 중. 완전 공사 중. 재밌었어?
<laughs> 무서웠어.
소스야?
응,
그래도 소스라는 답을 내리네, 너는.
응.
그래서 그 삼각대는 펴봤어?
절대. 삼천칠백 원.
Yes, 가자. 초록 매실을 들고
되게 시끄러워, 근데 이 호텔.
어. 조작하네. <laughs>
<laughs>
오, 날씨가 무척 좋습니다.
진짜.
날씨 요정이십니까?
좀 그런 편.
좀 그런 편이십니까?
응. 어제도 좋고 오늘은 더 좋아.
맞아. 구름이 하나 없습니다.
아,
와우. 어디 가십니까?
루지 타러. 루지.
수지. 고르세요, 헬멧을. 아마 치즈 이거 봐봐. 그거 특소야, 특소. 너는 빨간색.
응. 빨강, 아, 색깔마다 다른 거야?
어, 빨간색이 성인 그냥.
성인, 나 오렌지 색깔 하고 싶었는데.
그럼 아, 오렌지. 어, 맞아?
좀 큰 거 같은데?
그럼 빨간색 해 그냥. <laughs>
<laughs> 어.
이제 영상한테 말하기로 했잖아.
안녕하세요. 여기는 경주 루지월드입니다.
뭐 하러 오셨어요?
당연히 루지 타러 왔죠.
배 아프세요?
그 말투 알아? 그 꼬인 사람 말투.
뭐?
<laughs> 그럼 루지 타러 왔지 뭐 하러 왔겠어요, 제가?
<laughs> 루지 이만 육천 원인데 인터넷에서 예매하시고 오시면 이만 삼천 원 정도?
<laughs> 오.
근데 오늘 아까 행사에서 삼 회 이만 육천 원이라고 했는데요. 삼 회까지는 예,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두 번이면 충분할 것 같아서 재밌게 타보겠습니다. 이런 거.
예!
예.
이렇게.
우와.
너무, 너무, 너무 높아. 너무 높게 올라가.
무서워.
으,
와, 무서워.
어떡해. 이거 배, 배가 아프죠, 당연히.
우와. 네. 우와.
진짜 재밌었어?
어.
완전 잘했어?
완전 재밌어. 근데 생각보다 어려워서 너를 이길 순 없을 것 같아.
근데, 응. 그지?
그래서 내기를 안 하려고. <laughs> 난 이기는 내기만 해.
<laughs> 알겠어. 갔다 와. 번째 탑승. <laughs>
옐로우가 아니라 옐로우라고.
그래서 엘로우라고 해야지 나왔어.
<laughs> 옐로우. 커피 and 브런치도 있대.
리리리리리리리리리. 음.
딱 질색. 여기 손잡이 있는데 여기만 됐어.
아. 근데 이거 손으로 만든 게 아닌 것 같아. 와우.
예쁘다.
음. 가보세요.
아, 여기 완전 산책로네.
그러니까. 알지? 아까 전에 커플들이 걷기 좋은 산책길이라고 했다. 슬지야 미안해. 거기에 나갈 수가 없어 나는.
응. <laughs> 되게 좋은데?
되게 좋아?
응.
난 오늘 일광욕을 충분히 한 것 같아.
루지 탈 때? 같이 먹어볼게. 일 점.
일 점?
응.
그럼 바나나 푸딩은?
오 점 만점에
응.
삼 점 오 점.
우린 거의 다 삼 점 오 점.
맛은 있는데 내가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라면사리 들어있습니다.
아, 진짜. 너 일부러 그랬지?
수지는 아파. 슬지 아파.
아픈 사람이 우동 먹어?